요리해본 적도 없는데 셰프로 일해봤어요.
일을 며칠 만에 구하셨어요? 첫 번째 일을?
보통 워킹들이 와서 스시 말면 하루에 평균 몇 개 정도 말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얘기 하려고 모였었죠?
네, 오늘은 워홀 나 이만큼 해봤다 배틀 시간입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러면 부장님 먼저. 처음 와서 첫 번째로 구했던 잡이 청소 잡이었어요. 오피스 청소 잡이라고 해서 갔는데 오피스긴 했지만 화장실 청소였어요. 저기 cultural center나 museum 같은데 되게 큰 행사장에서 화장실 청소를 하는 건데 화장실 딱 열면 기본 10개 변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100개 이상 변기를 닦아봤다.
어쩐지 그래서 냄새가.
제가 전직 세균 개발하는 연구원으로 있었는데 저는 그 세균의 그 느낌을 다 받는 사람이어서 제가 하나 닦으면서 기분 진짜 안 좋았어요.
싫다,
이렇게 호주 변기는 이렇게 물이 안 내려가고 튀어. 근데 그 청소할 때 기분이, 그래서 제가 첫날 모르고 오피스 청소인 줄 알고 갔다가 화장실 청소인 걸 알고 하루 청소하고 솔직히 울었어요. 한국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는 스시샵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보통 한 100개 이상은 말아요. 하루에 평균. 제가 제일 많이 말았던 게 하루에 300개. 근데 그거 마는데 진짜 여기 손가락 아프고 팔목 아프고 다리 아프고 정말 손가락 마디마디가 아파서 집에 가서 찜질했던 경험.
보통 워킹들이 와서 스시 말면 하루에 평균 몇 개 정도 말아요?
평균 100개 이상은 말아요.
그쵸?
100개 이상.
근데 기계로도 말잖아, 기계로.
아니요, 기계는 반만 나와요.
아니 거기다 붙여가지고 이제 손으로 이제 마는 거지.
반만 이렇게 나오면 거기에 재료 없고 마는 건데.
스시 300개 말아봤다.
저는 이 정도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요리해본 적도 없는데 셰프로 일해봤어요.
그게 가능해요?
<laughs> 이거 많아.
근데 제가 얘기해도 되나?
많아. 호주 워홀은
좀 거짓말을 잘한 것 같아요. 거짓말을 좀 잘했고 트라이얼 때 정말 정말 다 외웠어요.
삐.
그래서 핸드폰도 켜가지고 그 친구 얘기하는 것도 다 듣고 그 다음에 그 트라이얼 할 때는 원래 이제 돈도 받고 일하잖아요. 근데 제가 돈도 안 받고 일한다 그랬었어요.
열정.
열정페이, 열정페이. 그러고 셰프까지 갔지요. 셰프까지 가는데 나 혼자 있는 거야.
혼자 했어요?
나 혼자 있어. 아무도 없어.
주방에 셰프 한 명밖에 없었어.
근데 설거지랑 그 요리 만드는 거랑 혼자 다 했었어.
와.
진짜로. 시티에서.
그럼 셰프도 하고 키친 핸드도 하고.
시티에서. 다 했죠. 다 했죠. 하루 매출 4,000불.
와, 혼자 멀티.
전혀 다른 커리어로 셰프로 일해봤어요.
와.
혹시 백수단 선배.
예? 워홀 대장. 워홀 대장이잖아.
뭐가 되게 많은데 경험 진짜 많은데?
여기 워홀 대장인데 오늘 조용해 이상해.
워홀 대장이야.
별의별
여러 개가 있는데 여러 개가 많이 있지만 일단 첫 번째 두부를 만들었어요, 제가.
썰 좀 풀어봐요.
둘?
네?
두부.
아, 두부.
워홀에
두부 만드는 게 되게 은근히 간단해요. 콩을 불려. 한 8시간 불려.
네, 잘라 잘라. 이거 뭐 이렇게 길어
달라.
오케이.
설명이.
몇백 개 나와.
우리 게 더 힘들었을 것 같아. 두부 만드는 것보다.
아니야, 몇백 개 아니야. 그 되게 힘들었어.
솔직히 300개가 더 힘들어요.
네.
변기 100개 안 닦아봤잖아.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있는 게 이제 똥 청소가 있어요.
고마해 이제.
아이씨.
두 분 비슷한데.
변기에 대접할.
아, 둘이, 아이씨.
여기 웬만한 빌딩에서는 내가 다 청소했지.
그런 거 있다. 저 워홀 올 때 너무 순수하게 왔는지 모르겠는데 100만 원 들고 왔거든요.
저도 100만 원.
저도.
아, 그래요?
100만 원.
알겠어.
일을 며칠 만에 구하셨어요? 첫 번째 일을. 첫 번째 일 며칠 만에?
저는 뭐 솔직히 한 달 동안 못 구했어요.
저 한 2주 반? 2주 반에서 3주?
반.
3주? 근데 내가 진짜 나는 바로 구할 줄 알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맞아, 맞아.
바로 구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구해줘.
맞아, 아니야.
생각보다 안 구해주고 나 진짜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아, 내가 한국에서 맥도날드에서라도 일을 해볼 걸.
맞아.
여기 오면은 맥도날드 일도 할 수 있고 그런데 너무 좀 많이 초라해졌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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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열정페이로 다가갔지.
나 자랑은 아니지만 와서 바로 구했어요, 이거.
오.
나 있었을 땐 11년도 때는 이력서를 엄청 많이 샀거든요.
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내 이름은 패트릭이지만, 아니 호주는 경력을 중요시 여기는데 내가 경력이 없잖아.
이력서를
일했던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내가 housekeeper를 하고 싶어.
그치, 그치, 그치.
어디 호텔에서 일했던 경력이 있고 거기에 이제 기록이 남으니까 얘네들 전화를 해봤을 때, 야, 거기 앤드류라고 있었어? 앤드류 있었어.
애들이 있었어.
이런 식이지. 그러니까 여기 있던
진짜 대박이다.
그게 진짜 천재인 것 같아.
모르겠어. 나는 산 건 아니고 내 친구가 이제 준 거지.
아, 준 거.
이름을 쓰라고. 그러면 어차피 그 대신 나도 영어를 웬만큼 해야지 이제 면접도 보고 막 하니까 그런 거 있었지.
면접 보니까. 맞아, 맞아, 맞아.
거실 쉐어했다가 거실 쉐어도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백패커에 갔어요. 거기에서 이제 내가 말을 했지. 내가 여기 청소하면 안 되냐. 그러니까 청소해주는 대신 나는 이제 숙박비가
백패커에서도 청소를 했어.
공짜로 줬어. 오.
공짜였고. 그래서
어디 가도 살아남겠네요. 숙소를 일자리로 바꿔버렸어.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돈
<laughs> 약간 존경해버렸어요. 막 성공한 거.
네. 오늘 저희가 워홀 어디까지 해봤니 편 많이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학생분들이랑 공감됐으면 좋겠고 저희도 다 경험해본 거니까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한테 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필수예요.
필수예요. 이렇게 안 맞을 줄이야.
이런 거야 인싸라고. 이런 거야 인싸라고. 갑자기 회사 나와가지고 씨.
아, 근데 좋아요.
재밌었어요? 아, 좋아요? 쉴 수 있으니까?
바깥바람 쐰다고?
네.
부장이 쉴 수 있어서 좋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평생 쉬게 해줄 수가 있어.
아니요.
아, 근데 재밌었어. 진짜 재밌었어.